청년감자의 사부님을 오늘 웰리힐리파크에서 만났습니다.
아,
<laughs> 뭐야 되겠다.
<laughs>
야,
아, 쪽팔려.
야, 오늘
아,
말투만 들으면 다 알아, 다 알아.
야,
잘 타시더라요.
청년감자의 사부님이십니다. 아,
안녕, 안녕 하더래요. <laughs> 야, 이거는 일부러 하는 거죠.
야,
안녕 하더래요. 뭐 이런 거는 강원도 사투리가 아니지.
근데, 근데 진짜, 그렇지, 안 쓰지. 안, 하드웨어는 안 쓰잖아.
응.
아니, 오늘 이거 보고서 좀 배우려고요. <laughs> 어떻게 하면 더 맛깔스럽게 사투리를 쓰면.
아, 짐이 또 뭔 얘기를 해, 지금. 아, 나 참.
<laughs> 김이?
뭐, 지금 난구를 돌아 뭐래, 뭐 이런 얘기는 다 알잖아. 아,
어, 낭구. 어, 클리어야.
아,
뭐 할 얘기가 없어.
여기하고 거기하고. 이거 낭구를 왜 이렇게 많이 잘라놨어요?
야,
낭구. 배웠다, 야, 오늘 또.
좀, 네가 좀 얘기 좀 해라.
나 이렇게 먹는 따라주고 잘 못하겠어.
그러니까, 뭐, 마이크 들이대니까 뭐, 말 못하겠네.
아유, 이거 핸드폰이래요.
청년감자가 쓰는 이 사투리는
아니, 핸드폰으로 찍어서 유튜브로 올려. 사, 사이즈 안 나오게.
그럼요. 네. <laughs>
아, 나 진짜. 그건 좀 예의가 아니지. 어느 정도 사이즈를 갖춰가지고 뭘 그 해야지. 뭐 카메라 다 있는 카메라 찍어가지고는 들,
아, 이 사이즈를 챙기면 제가 못 찍어요. 제가 카메라맨에서 <laughs>
들어 올리고 그, 에이.
아,
가벼워야 돼요.
그러면서 뭐 구독해달라 그러고. <laughs> 아유, 참. 그러면 안 돼.
야, 이거 제대로다, 야.
그럼, 그럼 모든 걸 다 갖춰가지고 해요.
아.
뭐 다른 사람들이 작대기에도 들고 막 이렇게 해가면서 하던데 두 손으로 막 이래.
아우, 나도 눈물 난다, 야.
야.
작대기래, 작대기.